안녕하세요, 곰돔쌤입니다. 오늘은 집에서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밴드 근력 운동을 준비해 보았는데요. 이번 영상은 밴드를 당기는 동작을 통해 상체 근력을 향상시키는 동작들로 구성해 보았습니다. 평소에 병뚜껑 따기 힘드셨던 분들 오늘 영상 집중해 주세요. 오늘 영상을 꾸준히 따라 하신다면 병뚜껑 열 개, 스무 개는 껌이겠죠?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준비물인 운동 밴드가 필요하겠죠. 운동 밴드는 자기 근력에 맞는 탄력성을 가진 운동 밴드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만약 없으시다면 맨몸으로 따라 하셔도 좋습니다. 집에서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밴드 근력 운동, 지금 바로 시작해 볼까요? 자, 팔꿈치는 구십 도로 굽혀놓고 팔꿈치가 몸에서 떨어지지 않게 하면서 바깥쪽으로 회전시켜 주세요. 이때 팔꿈치 절대 떨어지지 않게 주의하시고요. 반대손으로는 밴드를 고정시켜 주셔야 됩니다. 바깥으로 회전시킬 때 호흡 뱉고 마시면서 돌아오세요. 호흡 뱉으면서 회전시키고 마시면서 돌아오시고, 반대쪽 똑같이 팔꿈치는 떨어지지 않게 주의하시고요. 바깥쪽으로 회전하면서 호흡 뱉고 마시면서 돌아오세요. 자, 팔꿈치 떨어지지 않게 신경 쓰면서 반대팔로는 밴드 고정시켜 주시고요. 호흡 뱉으면서 회전, 마시면서 돌아오시고, 밴드를 어깨 넓이로 잡으신 다음에 좌우로 벌려 주시고요. 이때 손목 꺾이지 않게 주의하시고 배가 너무 앞으로 나오지 않게 주의하시고요. 날개 축지를 모은다는 느낌으로 힘을 주세요. 날개 축지 안쪽에 힘 느끼셔야 됩니다. 자, 밴드 가운데를 양발로 밟으시고요. 밴드 밑에 쪽을 잡아서 무릎은 살짝 굽히고 허리 펴고 팔꿈치 구십 도 그리면서 가슴 제끼면서 당겨 올렸다가 마시면서 내리고, 올릴 때 후 마시면서 내리시면 됩니다. 이때 당기면서 가슴을 제껴준다는 느낌 가지시고요. 올릴 때 후 마시면서 내리세요.
당길 때 후 마시면서 내리고 가슴 제껴주면서 자, 밴드를 위에서 감싼다는 느낌으로 밴드 위를 잡아주시고요. 호흡 뱉으면서 양옆으로 당겨 올렸다가 마시면서 내리세요. 이때 손에 너무 힘을 많이 주지 마시고 팔꿈치로 든다는 느낌으로 어깨에 힘이 많이 쓰여지게 신경 쓰세요. 올릴 때 후 마시면서 내리세요. 어깨 자극 느끼시면서 올릴 때 후 마시면서 내리고 팔꿈치 굽혀지지 않게 신경 쓰시고요. 그 다음에 양손은 허벅지 앞에 두시고 호흡 뱉으면서 올렸다가 마시면서 내리세요. 올릴 때 후 마시면서 내리시고 이때도 팔꿈치가 굽혀지지 않게 주의하셔야 됩니다. 얘는 앞어깨 쪽에 힘이 들어오는지 느껴보세요. 올리면서 호흡 뱉고 마시면서 내리고 올릴 때 후 마시면서 내리세요. 밴드 밑에 쪽을 잡으시고요. 양손으로 잡고 팔은 쭉 편 상태에서 호흡 뱉으면서 팔꿈치만 접었다가 마시면서 내리고 뱉으면서 접고 마시면서 내리시면 됩니다. 앞팔에 힘 들어오는 거 느끼시고요. 이때 팔이 같이 들리시면 안 되고 팔은 고정시켜 놓고 팔꿈치만 접으세요. 어깨 으쓱하지 않게 주의하시고 올릴 때 후 마시면서 내리세요.
자, 무릎은 굽혀놓고 상체 숙여서 허리 펴주시고요. 호흡 뱉으면서 팔꿈치 펴면서 살짝 팔 들었다가 마시면서 접으세요. 이때 뒷팔 힘 느끼시고요. 팔꿈치 구십 도 호흡 뱉으면서 펴고 마시면서 접으시면 됩니다. 이때 손목 너무 꺾이지 않게 주의하시고요. 올릴 때 후 마시면서 내리고, 밴드를 반으로 접고 밴드 한쪽 끝을 발로 고정해 주신 다음에 골반을 고정한 상태에서 밴드 잡은 손의 반대쪽으로 몸통만 기울였다가 다시 반대쪽으로 기울여 주세요. 그래서 자극은 옆구리에 힘이 들어오는 걸 느끼시면 됩니다. 밴드 방향으로 기울일 때 마시고 반대쪽으로 기울일 때 뱉으시면 돼요. 한쪽 하셨으면 반대쪽 밴드 발로 밟아서 고정해 주신 다음에 밴드 반대쪽으로 기울일 때 호흡 뱉고 마시면서 밴드 방향으로 기울이세요. 자극은 옆구리에 짜는 듯한 느낌을 느끼시면 됩니다. 자, 팔꿈치는 구십 도로 굽혀놓고 팔꿈치가 몸에서 떨어지지 않게 하면서 바깥쪽으로 회전시켜 주세요. 이때 팔꿈치 절대 떨어지지 않게 주의하시고요. 반대손으로는 밴드를 고정시켜 주셔야 됩니다. 바깥으로 회전시킬 때 호흡 뱉고 마시면서 돌아오세요. 호흡 뱉으면서 회전시키고 마시면서 돌아오시고, 반대쪽 똑같이 팔꿈치는 떨어지지 않게 주의하시고요. 바깥쪽으로 회전하면서 호흡 뱉고 마시면서 돌아오세요. 팔꿈치 떨어지지 않게 신경 쓰면서 반대팔로는 밴드 고정시켜 주시고요. 호흡 뱉으면서 회전, 마시면서 돌아오시고, 밴드를 어깨 넓이로 잡으신 다음에 좌우로 벌려 주시고요. 이때 손목 꺾이지 않게 주의하시고 배가 너무 앞으로 나오지 않게 주의하시고요. 날개 축지를 모은다는 느낌으로 힘을 주세요. 날개 축지 안쪽에 힘 느끼셔야 됩니다. 자, 밴드 가운데를 양발로 밟으시고요. 밴드 밑에 쪽을 잡아서 무릎은 살짝 굽히고 허리 펴고 팔꿈치 구십 도 그리면서 가슴 제끼면서 당겨 올렸다가 마시면서 내리고 올릴 때 후 마시면서 내리시면 됩니다. 이때 당기면서 가슴을 제껴준다는 느낌 가지시고요. 올릴 때 후 마시면서 내리세요. 당길 때 후 마시면서 내리고 가슴 제껴주면서 자, 밴드를 위에서 감싼다는 느낌으로 밴드 위를 잡아주시고요. 호흡 뱉으면서 양옆으로 당겨 올렸다가 마시면서 내리세요. 이때 손에 너무 힘을 많이 주지 마시고 팔꿈치로 든다는 느낌으로 어깨에 힘이 많이 쓰여지게 신경 쓰세요. 올릴 때 후 마시면서 내리세요. 어깨 자극 느끼시면서 올릴 때 후 마시면서 내리고 팔꿈치 굽혀지지 않게 신경 쓰시고요. 그 다음에 양손은 허벅지 앞에 두시고 호흡 뱉으면서 올렸다가 마시면서 내리세요. 올릴 때 후 마시면서 내리시고 이때도 팔꿈치가 굽혀지지 않게 주의하셔야 됩니다. 얘는 앞어깨 쪽에 힘이 들어오는지 느껴보세요. 올리면서 호흡 뱉고 마시면서 내리고 올릴 때 후 마시면서 내리세요.
밴드 밑에 쪽을 잡으시고요. 양손으로 잡고 팔은 쭉 편 상태에서 호흡 뱉으면서 팔꿈치만 접었다가 마시면서 내리고 뱉으면서 접고 마시면서 내리시면 됩니다. 앞팔에 힘 들어오는 거 느끼시고요. 이때 팔이 같이 들리시면 안 되고 팔은 고정시켜 놓고 팔꿈치만 접으세요. 어깨 으쓱하지 않게 주의하시고 올릴 때 후 마시면서 내리세요. 자, 무릎은 굽혀놓고 상체 숙여서 허리 펴주시고요. 호흡 뱉으면서 팔꿈치 펴면서 살짝 팔 들었다가 마시면서 접으세요. 이때 뒷팔 힘 느끼시고요. 팔꿈치 구십 도 호흡 뱉으면서 펴고 마시면서 접으시면 됩니다. 이때 손목 너무 꺾이지 않게 주의하시고요. 올릴 때 후 마시면서 내리고 밴드를 반으로 접고 밴드 한쪽 끝을 발로 고정해 주신 다음에 골반을 고정한 상태에서 밴드 잡은 손의 반대쪽으로 몸통만 기울였다가 다시 반대쪽으로 기울여 주세요. 그래서 자극은 옆구리에 힘이 들어오는 걸 느끼시면 됩니다. 밴드 방향으로 기울일 때 마시고 반대쪽으로 기울일 때 뱉으시면 돼요. 한쪽 하셨으면 반대쪽 밴드 발로 밟아서 고정해 주신 다음에 밴드 반대쪽으로 기울일 때 호흡 뱉고 마시면서 밴드 방향으로 기울이세요. 자극은 옆구리에 짜는 듯한 느낌을 느끼시면 됩니다. 오늘 운동은 어떠셨어요? 충분히 운동이 되셨다면 여기서 마무리하셔도 좋고, 좀 더 운동 효과를 느끼시고 싶으시면 한 번 더 반복하셔도 좋습니다. 매일 영상을 따라 하신다면 근감소증 예방할 수 있습니다. 자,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